안녕하세요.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 전달력 있는 소리를 갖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소리를 멀리 보내세요. 이 멀리 보내라 라는 의미는 소리를 포물선으로 보내라는 거예요. 직진이 아니라 야가 아니라 야 어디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제가 <laughs> 영상 촬영하고 있는 이 공간이 저희 학원 강의실인데요. 소리 전체가 울리죠. 그럼 전달력 있게 스피치를 전하고 싶다. 그러면 내 앞에 예를 들어서 뭐 1m 내외에 사람이 있다고 해도 한 10m 정도 있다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을 할 때 소리를 밖으로 포물선으로 던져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성악가들이 che bella cosa 안 하죠. Che bella cosa 하면서 소리를 포물선으로 보내잖아요. 울림을 쓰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소리의 울림이 좋다, 설득력 있게 말하고 싶다, 이런 것들은요, 소리가 얕으면 안 돼요. 깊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말을 하라? 소리를 포물선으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라. 마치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지만 이 앞에 카메라가 있잖아요. 근데 이 카메라가 여기에 있어도 발표를 하거나 사람들한테 전달력을 좋게 하고 싶다면은 이 건물을 지나서 옆 건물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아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물론 지금 저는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상 안에서 이제 스피치를 진행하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서 그리고 특정한 상황에서 나 정말 전달력을 너무 좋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소리를 포물선으로 보내라. 아시겠죠? 포물선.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느낌이 다르죠? 신유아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